오늘 하나님 말씀, 여러분 잘 아는 그는 흥하여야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제가 주중에 자살 예방 교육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하루에 자살로 죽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 것 같습니까? 하루에 서른아홉 명이 자살로 죽고요. 일 년에 만 사천오백여 명이 자살로 죽어가고 있답니다. 그런데 비유를 해보니까 자살을 시도해서 중태에 빠진 사람은 그 죽은 사람의 육에서 칠 배가 되니까요. 자살 때문에 하루에 죽고 병원에 가 있는 사람들이 일 년에 십만 명, 중소도시 하나가 자살로 중태에 빠지거나 죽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살 전문가들이 더 연구하고 봤더니 자살했던 사람들이 죽음까지 이르렀던, 그러니까 드러나지 않는, 그러니까 병원으로 실려가지 않고 드러나지 않고 시도해서 죽는 퍼센테이지가 일 점 몇 퍼센트랍니다. 그러니까 백 명이 자살을 시도해서 죽은 사람이 하루에 서른아홉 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백사십만 명이요. 우리나라 인구의 백사십만 명이 자살을 심하게건 약하게건 시도한다고 자살 전문가들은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 명 중에 죽는 사람 한 명, 중태로 병원에 실려간 사람 여섯 명, 나머지 구십삼 명은 시도는 했으나 간단히 이렇게 했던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가 그래서 세계에서 자살률 일 위라고 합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 목사들이, 목회자들이, 교회들이 반성해야 됩니다. 정말 회개해야 됩니다. 한국의 교회들이 얼마나 위로하고 격려하고 치유하지 않았으면, 오늘 이 슬픔 많은 세상에서 참 위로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이웃과 형제가 죽어가고 있습니까? 얼마 전에 소개했지만 제가 데리고 있던 한 용사도 한 십 년 전에 같이 있던 용사였는데 너무 착하고 열심히 하는 용사도 자기의 짐에 못 이겨 스스로 극단적인 결단을 해, 결, 결정을 해서 세상을 떠나는 것을 보면서 내가 그에게 전화 한 통화만 했다면, 너 참 멋져. 내가 지금까지 봤던 친구들 중에 제일 멋진 친구였어. 너 정말 성실하고 착한 사람이었어 라고 위로의 말만 한마디 했어도 살릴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그 자살률로 보면 이 위, 삼 위, 사 위, 오 위 하는 나라를 봤더니요. 이 위가 일본, 삼 위가 스웨덴, 사 위가 노르웨이, 그리고 러시아 근방에 있는 라트비아인가 그 나라가, 요 다섯 개 나라가 자살 일, 이, 삼, 사, 오 등을 달리고 있답니다. 근데 분석을 해보니까 다 선진국이고 라트비아라는 나라 하나만 술을 많이 먹어서 그렇게 사람들이 알코올 중독으로 인해서 자살을 한다는 거예요. 원인 분석을 해보니까. 여러분 희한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먹고 살만한데 사람들이 자살을 합니까? 가장 복지가 잘 돼 있던 노르웨이, 스웨덴이 왜 자살을 합니까? 우리나라 얼마나 좋은 나라입니까? 전 외국 가보면서 가면 갈수록 그래서 더 이상 이제 외국 가고 싶지도 가고 싶은 생각이 없어요. 질렸어요, 질렸어. 아주 침대가 기울어져 가지고 떨어지질 않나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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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렸어요. 그런 데를 십만 원씩 받고 십오만 원씩 받고 그렇게 하는 데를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좋은 나라고요. 우리나라 음식값이 얼마나 싼지 아십니까? 우리 만 원 내면은 반찬 여섯 개, 다섯 개, 찌개도 주고, 어제 우리 구천 원에요. 얼마나 맛있게 먹었는지 모릅니다. 예? 두부전골에 심지어 계란 후라이도 회라고 계란도 이렇게 주는 대로 먹었어요. 예? 근데 외국 나가잖아요. 우리나라보다 못 사는 뭐 그런 나라들, 예? 터키, 헝가리 이런 데 가잖아요. 그럼 햄버거를 시켰어요. 그럼 햄버거 달랑 하나 나오는데 그 만 원. 또 피클 하나 시키면 천오백 원 추가요. 계속 이런 식이에요. 그럼 밥 먹으려면 최소 이만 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다 공짜로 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얼마나 살기 좋은 나라, 일본도 가보시면 알잖아요. 얼마나 환경도 좋고 살기 좋은 나라. 세계에서 가장 낙원이라고 한 스웨덴, 노르웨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근데 왜 사람이 죽느냐는 거죠. 이렇게 좋은 나라에서 쉬고 있어도 한 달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주는 그런 나라에서 왜 스스로 목숨을 끊느냐? 내가 흥하려고 하기 때문이에요. 나는 흥하여야겠고 세상은 쇠하, 쇠하여야 되고, 내가 세상의 주인이어야 되고, 내가 가장 높은 곳에 올라가야 되고, 내가 누구보다 성공해야 된다는 마귀가 주는 네가 하나님같이 되리라 하는 마귀의 게임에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절대적인 빈곤 때문에 죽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내가 저 사람보다 못하고 나는 빚도 많고 나는 더 이상 살 의미가 없어. 아유, 난 버러지만도 못해 라고 생각하니까 난가 원래 내가 흥해야 되는데 흥하지 못한 나를 바라보면서 좌절하는 거죠. 자살하는 사람들의 모든 이유가 뭐예요?
자존심의 자아의 상실이에요. 자기 스스로의 자존감의 쇠락 때문에 자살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세례 요한은 요한복음 삼 장 여러분 너무나 잘 알죠. 요한복음 삼 장이 어떤 장이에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 말씀이 있는데 특이하게 삼 장 끝에 뭐가 나오냐면요, 세례 요한이 예수에 대한 마지막 증언이 있는데요. 삼십 절에 요한복음 삼 장 삼십 절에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요한이 우리가 세상에서 바르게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힌트를 제공한 거예요. 길을 알려준 거예요. 누가 흥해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흥해야 되고 나는 쇠해야 돼요. 예? 나는 녹슬고 처지고 망가져 버려야 예수가 살아난다는 거예요. 예수 없이 내가 흥하고 내가 자랑거리고 내가 대장이 되면 끝끝내 뭐예요? 나를 어디로 몰고 가요? 죽음으로 몰고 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 그렇게 살아도 힘든데 스스로 목숨까지 끊고 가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참 안타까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자기가 흥하려고 하려다가 많은 사람들이 고초 많이 당했습니다. 여러분, 프랑스에 가보면요, 베르사유 궁전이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게 파리에 있는 것 같죠? 파리에 없어요. 파리에서 좀 떨어진 곳에 있어요. 차로 한참 가야 돼요. 그걸 누가 지었냐? 루이 십사 세가, 태양왕이라는 루이 십사 세가 지었는데 왜 진지 아십니까? 너무 웃겨요. 재무장관이 있었어요. 푸케라는 재무장관이 있는데, 아유, 루이 대왕마마, 우리 집이 이번에 우리 집 집들이 좀 하시죠. 그래가지고 불렀어요. 그때 집들이 하러 갔더니 루이 십사 세가 사는 성보다 더 크게 짓고 더 아름답게 진 거예요. 루이 십사 세가 거기서 막 파티를 하고 집에 가면서 속이 엄청 쓰렸대요. 그러더니 여러분 잘 아시는 삼총사라는 옛날에 만화도 있고 영화도 있잖아요. 거기에 누가 나의 주인공? 달타냥. 예? 달타냥을 시켜가지고, 야, 저 푸케 재무장관 잡아넣어. 그래가지고 걔를 옥에 가두고 평생 감옥에서 죽게 놔두고요. 야, 난 쟤보다 열 배 더 크게 지어. 그래가지고 지은 게 베르사유 궁전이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안에 뭘 만드는지 아십니까? 에덴 동산을 만들어놨어요. 나는 여기서 영원히 죽지 않을 거야.
그렇게 살았어요. 그렇게 사니까 어떻게 해요? 푸케도 죽었지만 루이 십사 세 손자죠. 루이 십육 세 그냥 단두대에서 목 달아나고 어떻게 죽었어요? 그냥 볼 것 없이 마리아 앙뚜아네트 그냥 난 행복하고 여기서 재밌게 살아. 그래가지고 여자들 옷 다 벗겨놓고 어떻게 해요? 너희들 아담과 하와해? 그러면서 거기서 물 깃고 뭐 옷 짜고 뭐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살게 놔뒀어요. 그렇게 하면서 백성들이 뭐예요? 백성들이 그때 빵이 없다고 막 데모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마리 앙뚜아네트가 뭐라 그랬어요? 그 유명한, 야, 빵 없으면 치즈케이크 먹으면 되지. 그랬다니까요. 여러분, 인간의 욕심이 어떻게 돼요? 왕이면 왕으로 만족해야 되는데 그 재무장관 그렇게 눈치 없는 거예요. 지가 높아지려고 어떻게 왕보다 더 크게 지어. 근데 왕도 야, 그 재무장관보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흥해지려면 결국 망한다는 거예요. 그 백오십 년 있다가 결국 그 최초로 왕정이 무너진 게, 세계에서 최초로 제일 먼저 왕정을 무너뜨린 게 프랑스입니다. 민주정이 세운 거예요. 다시 바뀌었지만 여러분, 우리 왕이 되려고 하지 말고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요, 어, <clears throat> 세례 요한이 낙타 털 옷을 입었다 그래요. 그러니까 자연에서 나는 거 그냥 거죽대기 뒤집어 쓴 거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그 다음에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우리로 말하면, 옛날 구약으로 말하면 이 사람 뭐 먹고 산 거예요? 만나 먹고 산 거예요. 만나. 하나님이 주신 거 그날 그날 메뚜기로 때우고 산에 제일 올라가기 힘든 데서 꿀 따가지고 먹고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우리도 직장생활 하잖아요. 그러지만 오늘 하늘, 오늘 하루 내게 주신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세례 요한을 보면서 참 많은 걸 배워요. 그렇게 살았는데요. 이게 허리에 가죽띠를 띠니까 그 열왕기하 일 장 팔 절에 보면은 엘리야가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다녔거든요. 그러니까 말씀도 잘 전하잖아요. 멋있잖아요. 그러다가 또 가문도 좋아요. 엘리사벳이라는 되게 좋은 가문의 아들이거든요. 예? 레위지파의, 유다지파의 아주, 레위지파의 아주 좋은 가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를 그리스도로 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사실 그 성경학자들이 파악하고 연구한 거 보면은 사실 예수님보다 세례 요한을 따르는 사람들이 더 많았고 추종하는 세력들이 더 많았어요. 그때 어떻게 해요? 세례 요한이 누구에게 잡혀가요? 헤롯 왕에게 잡혀가고요. 살로메가 나 헤롯의 머리를 원한다. 아니, 세례 요한의 머리를 원한다. 그 아내가 그러니까 딸이 막 이쁘게 춤추니까 딸아 너 춤 잘 춘다. 오늘 너한테 무슨 선물 줄까? 그러니까 딸이 뭐라 그래요? 세례 요한 대가리 주십시오. 쟁반에 담아가지고 준 거예요. 그리고 세례 요한이 죽고 나서 예수님의 사역이 본격적으로 우리를 향한 구원의 사역이 열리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이 이 메마른 땅에 교회가 줄어들고 성도가 줄어들고 예수 믿고자 하는 사람들이 자꾸만 줄어드는 이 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예수가 다시 이 땅의 왕으로 오실 수 있습니까? 우리도 요한처럼 죽어야 합니다. 우리 목이 잘려야 돼요. 네? 그러면서 이렇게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자이시지만 어떻게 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할 뿐만 아니라 심판자라는 것을 세상에 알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해요. 우리는 예수님 온전히 사랑해주고 지금 이렇게 자유주의 신학을 하는 교회들, 뭐 무슨 교단이라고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그런 교단들 보면 아니 왜 예수님의 사랑했는데 너희가 우리가 그러-. 아니요, 예수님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어떤 데서는 동성애도 허락하자 그러고 어떤 데서는 제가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자살도 사실은 그 우울증에서 나오는 질병이니까 봐주자 뭐 이러고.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호락호락 하시는 분인지 아십니까? 사, 세례 요한의 입으로 어떻게 해요? 여러분, 구 절에 보니까 오늘 삼 장 구 절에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니라. 우리 예수님은 이 나쁜 놈들 다 찍어서 불에 던지는 분이라는 거예요. 이 무서운 예수님 믿어야 된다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해야 되는 거예요. 세례 요한처럼 다 용서하시고 다 사랑하시는 게 아니라요. 이런 허랑방탕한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열매 맺지 못하고 세상에서 헛된 열매 추구하는 것들을 찍어 불에 던지겠다고 하는 예수님의 그 심판의 말씀을 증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물어봐요. 십 절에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까 그랬더니 십일 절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자, 우리 다 하나씩 벗읍시다. 예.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지금 우리 옷 없는 사람 없고 가난한 사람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의 필요를 채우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수님으로 우리가 새롭게 되었다면 그 열매가 무엇이에요? 교회 크게 세우고 사람 만 명, 이만 명 모이고 그게 하나님이 바라시는 열매예요? 아니요. 옷 없는 사람, 먹을 것 없는 사람, 지금으로 보면 뭐예요? 외로운 사람에게 친구가 돼주고요. 우울증에 걸려있는 사람에게 힘을 넣어주고요. 또 사람들에게, 외면받는 사람들에게 가서 그들을 위로해 주라는 말씀으로 저는 해석합니다. 십이 절에 보니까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또 군인들도 왔대요. 군인들로 하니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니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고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은 급료를 족한 줄로 알라 하니라. 이때 세리들은 뭐예요? 어떻게 해요? 로마에서 야 니네 백만 원 걷어내. 그러면 어떻게 했어요? 세리들이 한 이백만 원 걷어서 백만 원 자기가 갖고 백만 원 로마에다가 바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 지금으로 보면 옛날에 시장 골목에서 이 자릿세 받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세리가 깡패들이에요. 깡패. 조폭이에요. 우리는 지금 뭐 세무공무원이 아니라요. 그런 사람들이에요. 또 군인들도 그러니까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이게 뭐냐면은요, 여러분들 예수님께서 어, 이웃이 오리를 누가 오리를 갈라 그러면은 십리를 가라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이게 이때 당시에 로마 군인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노역을 시킬 수가 있는데 한 번에 오리, 그러니까 이 킬로미터만 짐을 날릴 수 있는, 그러니까 뭐 가까운 데면 한 뭐 오십 번 짐 날러, 뭐 열 번 좀 먼 데면 열 번 날러, 이렇게 짐을 나르는 거를 노역을 시킬 수 있는 게 오리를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 예수님이 그러면 너희들은 십리해줘. 그래서 이 말씀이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군인들이 오히려 오리했다는 사람들에게 십리가 이십리가 그렇게 강탈하고 또 받은 급료를 더 달라고 그렇게 족한 줄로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이 사회가 얼마나 부정부패가 있습니까? 맨날 플러스 알파를 원해요. 맨날 인센티브를 원해요. 아니에요. 내게 주신 것 그것에 만족해야죠. 그거 더 가지려고 하다가 늘 탈이 나잖아요. 횡령하고, 예? 뇌물 받고. 그 세례 요한이 이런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주는데 이건 뭐예요? 사회의 정의와 불쌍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그런 이번 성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세례 요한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십육 절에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옛날에는요, 귀족이 있고 로마 군인들이나 귀족들이 있으면 의자에 딱 앉으면 종이 와서 무릎 딱 꿇고 이 신발끈부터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예수님에 비하면 그 예수님의 신발끈마저 풀어줄 수 없는 그런 부족한 사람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단이 왜 나빠요? 내가 예수래. 내가 예수 자리에 앉아가지고 내가 예수하는 거예요. 내가 영광 받았대. 예? 우리 목회자들도 마찬가지고요. 뭐 교회에서 그렇게 영광 받고 싶어? 뭐 우리 직분자들도 마찬가지죠. 뭐 하나 맡으면 아, 뭐 안 되고 안 오고 뭐 하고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그건 예수님, 예수님 양이고요. 예수님의 제자예요. 나는 예수님 신발끈이나 묶는 사람이에요. 왜 내가 무슨 결과를 바라고 무슨 열매를 맺겠다고 그러지 마시고 예수님 신발끈 매고요, 가난한 사람들에게, 연약한 사람들에게 나아가야 됩니다. 십칠 절에 보니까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알곡과 쭉정이를 분명히 가르시고 불에 태우시는 심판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의 신앙을 이 시간 점검합시다. 나는 예수님의 알곡입니까? 쭉정입니까? 오늘 이 세례 요한이 하라는 대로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습니까? 물로 나의 참 회개를 하였습니까? 불과 성령으로 참 회개를 하고 새롭게 뜨겁게 되었습니까? 나 자신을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면 예수가 흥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가 어떻게 하면 흥할 수 있을까? 첫 번째, 시소 게임을 하십시오. 시소 게임. 생각해 보세요. 오늘 우주가 안 하는데 우주 할머니하고 우주하고 시소를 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우주가 높은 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어, 우리 뒤에 지한이가 왔네. 지한이가 높은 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 근데 지한이는 너무 커서 안 되겠다. 우주 정도 돼야 돼. 예, 우주가. 그러면 거기서 갑자기 높은 데 있다 갑자기 밑으로 꽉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엉덩방아 꽝 찌잖아요. 그렇죠? 또 엉덩이 뼈도 긴 사람은 더 아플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런데 어떻게 돼요? 우리 하나님이 하나님과 나와, 우리 예수님과 나와의 시소 게임을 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해요? 우주하고 할머니하고 하면은 우주야 높여줄게 그러면 할머니가 낮춰주시고, 우주야 네가 내려가 그러면 할머니는 발 디디면서 높아지면 낮아지고. 여러분, 나의 주권을, 나의 높음과 낮음을 힘이 있으시고 능력 있으고 무게 있으신 우리 예수님께 맞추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내 힘으로 올라가려고 하면 엉덩방아 꽝 떨어지는데요, 우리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면 올라 나를 올려주셨다가 내려갈 때도 어떻게 해요? 엉덩이 안 다치게 살짝 힘 주셔서 살짝 내려놓습니다. 여러분, 그런 시소 게임 좀 하세요. 그러려면 어떻게 돼요? 우리 예수님 시소 마주 봐야죠. 바라봐야죠. 예수님과 시소 타야죠. 우리는 근데 그냥 나만 높아질 거야. 나만 높아질 거야. 맨날 높아지. 그러니까 맨날 뚝 떨어지면 엉덩이 아파가지고 깨지죠. 여러분, 이랬던 사람이 데이비드 브레이드 브레이너드라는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이 날마다 일기를 쓰면서 그랬어요. 주일 저녁 나 자신이 말할 수 없는 쓸모없는 존재로 비참하게 느껴졌다. 그러나 선하신 하나님은 그런 나를 멀리 쫓아, 쫓아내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가까이 이끄셨다. 이런 거예요. 내가 비참한 존재로 시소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은 나를 가장 가까이 이끄시면서 나와 함께 시소놀이 하신 거예요. 시소놀이 한 거예요. 우리는 쇠하는 망하는 나가 있을 때에만 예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을 보십시오. 내 딸의 그 혈루병을 낫고 싶습니다. 귀신 들린 딸, 아이로 내 딸이 죽었습니다. 우리 오빠가 죽었습니다. 다 망하고 쇠하고 내가 다 모든 것이 쓰러졌을 때에만 예수가 예수 되었습니다. 여러분, 부자가 예수님 만나지고 도망갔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 만나고 도망갔죠. 여러분, 진짜 예수가 예수 되고자 하면 내가 비참에 처하고 쇠하여지고 망가질 때를 예수님 만날 수 있는 기회인 줄 믿습니다. 내가 나를 제발 가장 보잘것없는 연약한, 우리 우주보다 더 약한 시소놀이하는 애기라고 생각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높이시면 높이신 대로, 낮추시면 낮추신 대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뜨겁게 사십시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냐, 나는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냐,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십육 절에. 여러분, 우리 안도현 시인의 시집 너무나 잘 알잖아요. 군산 그 벽에 써 있는 거. 연탄재 함부로 차지 말라. 너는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여러분, 단 한 번이라도 하나님 내가 뜨겁게 뜨겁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뜨겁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어느 책을 보니까 일본에서는 그 아스피린 비슷한 걸 준대요. 열나는 약을 준대요. 삼십육 도 오 분인데 삼십칠 도 오 분으로 만드는 약이 있대요. 그걸 먹으면 어떻게 돼요? 면역력이 엄청나게 강해진다는 거예요. 감기, 잔병 하나도 안 걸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과 똑같은 온도를 갖고 있으니까 세상과 똑같은 질병을 받지 않습니까? 우리 성령 받은 사람은 불로 세례를 받아서 세상에 면역력 있고 세상을 이기고 능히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불을 구하고 성령의 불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노예가 되시고 노예가 되기 위해서 우리 거름이 되십시오. 거름. 여러분, 거름이 뭐예요? 거름. 저희도 이번에 고구마 져가지고요, 한 이십, 이백 킬로그램 나온 거죠. 한 이십 가마니 막 엄청나게 고구마를 캤어요. 또 너무 맛있어요. 근데 거기는요, 낙엽도 많이 떨어지고 잡풀도 많이 나고 맨날 거름이 쌓여요. 게다가 화학 비료도 뿌렸네. 그러니 맛있을 수밖에 없죠. 또 물도 비탈된 데서 늘 내려와요. 그러니 맛있을 수밖에 없죠. 여러분, 거름이 뭐예요? 나를 썩게 해서 열매를 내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 사도 세례 요한이 어떻게 했어요? 나는 처참하게 썩어지고 죽어지면서 거룩한 성령의 불에 세례의 열매를 예언하고 그 예언을 이룬 장본인입니다. 여러분, 이제 거름을, 거름이 되십시오. 거름. 우리나라 말이 정말 좋은 말이에요. 거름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예?
걷게 만드는 걷, 걸, 걷게 하는 것의 명사형이에요. 걸음. 누군가를 걷고 천국문으로 걷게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썩어지고 묻어지고 완전히 사라질 때 그가 일어나 걸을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일어나 걷게 하는 우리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내가 썩어져 하나의 밀알이 되어 땅에 심겨져 썩어지면, 썩지 아니하면 그대로 있고 썩어지면 많은 열매를 맺나니, 여러분 썩어지고 거름이 되어서 죽어가는 서두에 얘기했던 오이시디 아니에요. 세계 일 위 이 자살국가에서 우리 주변에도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고 있겠습니까? 그들이 힘내서 다시 걸어갈 수 있는 걸음이 되는, 나는 쇠하여고 그는 흥하여지는 우리 오직 예수가 예수교회, 우리 예수님이 이 성탄에 흥하시는 예수님으로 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